자, 일단 카드를 넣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셔요. 바꿔. 손 보여가지고 안 보여.
최근 자동화 기기에 카드 복제기를 부착하여
음, 거래계속
네.
고객 접.
inter, international service,
출, 아, international service.
음, 자, foreign card.
예.
어, 이제 정확히 나오네.
자, 이제는 cash saving.
Cash.
음.
Cash withdrawal.
자, cash withdrawal saving account. 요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예.
음.
아.
자, 여기서는 이제 secret,
음, 음.
우리는 잠깐 눈을 감아줄게.
음, 비밀번호.
비밀번호.
비밀번호는 가리고,
이렇게. 네. 제가 딴 데로 가렸어.
아, 그걸 가리면 가려야지.
음,
오케이.
음, 음,
예?
확인. 이제 여기서 내가 필요한 액수, 저는 백만 원이에요.
음, 음, 예.
백만 원.
아, 한국 돈으로 나는구나.
음.
그리고 여기서는 오만 원짜리, 만 원짜리,
몇 개?
음.
예.
오만 원짜리로
이십 개?
오, 이십, 이십.
음, 스무 개 위에,
음, 음.
음, 그래서 백만 원 확인.
오.
오, 사천육백
자, 삼천육백
삼천육백 원.
원.
원 확인해. 음, 수수료가 삼천육백 원이네.
그러면은?
음,
확인.
그러면 수수료는 그 잔액에서 계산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내가 찾는 금액이 보다는 더 많아야 돼.
음.
어.
남아있는 돈이. 그 영수증 찾고 카드 빼고 이거는 돈을 찾으시고
현금. 오, 빨리 씌워봐요.
오.
이놈 주식이 속상하다고.